십일 일 날 토요일 날 저희가 실방을 하거든요. 짱짱이맘 오셔가지고 실방을 합니다. 그 실방할 때 에, 올릴 식물들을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합니다. 이건 개나리입니다. 개나리. 개나리 머리수가 상당히 많죠. 둘, 넷, 여섯, 여덟, 백 개. 잠깐만요. 확연히 날씨가 서늘해지니까 다육이들이 이제 확연히 이뻐지기 시작합니다. 까멜리아고요. 아, 까멜리아가 아니라 뮬리입니다. 뮬리. 뮬리고 얘는 무슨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흔들렸어. 아, 이거 참 그러네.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야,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마디바고요. 당인 금이고요. 이 아이는 몽실이가 아니라 뭉실이랍니다. 뭉실이. 또 접대 방송에 다 나갔던 캔디 같은데요. 이 아이는 누들로사고요. 모라니 묵둥이, 모라니 묵둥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뭐더라, 파트리코랍니다. 파트리코. 좀 묵은 아이예요. 파트리코. 라코코입니다. 이제 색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세라픽이라는 아이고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줄리아나입니다. 접대 얼마 안 가져와 가지고 금방 오링된 빌게이츠입니다. 송곳니가 아주 유명한 드라큘라고요. 블로리아입니다. 옆에 추비젤리가 있는데 추비젤리는 그 상태가 아, 썩 안 좋아서 몇 개만 가져왔는데요. 탄탄한 걸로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톤헨지, 브루게리도 있고요. 브루게리요. 그리고 이 아이가 누구냐, 레드 미, 레드미, 오, 레드미, 레드미래요. 하트볼입니다. 물론 종자포트에 있는데요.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어, 사각분에 옮겨도 손색이 없을 거예요. 라파엘이고, 라파엘이고요. 이제 뭐 화이트 아메리카노 몇 개 있고, 눈꽃 젤리 있고, 그 다음에 핑크 체리 있고요. 블랙스완 있습니다. 얘는 그거 라탐입니다. 라탐 군생이죠. 이제 크리미, 크림이고요. 어따 색이 참 옥색이 레오나이트래요. 레오네이드래요. 레오네이드. 이건 화이트 스노우. 확실히 다르죠, 빛감이. 형광분이 참 이쁘네요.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 이 아이 진짜 이쁘죠. 수입해 온 거예요. 지금 실뿌리 많이 내렸어요. 홍화조 금입니다. 어, 요렇게 맑은 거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새까만 거, 어, 너무 이뻐요. 홍화조 금이었고요. 이렇게 돌려서 얘는 샴페인 금요. 이렇게 보시면 노비비아입니다. 꽃이 참 이쁜 선인장이죠. 노비비아고요. 이건 개나리 삼두입니다. 이건 웨이브 같네요. 웨이브 에두. 웨이브가 군생이 없더라고요. 방인금이고요. 개나리 이두입니다. 개나리가 아주 여러가지 찔로 왔습니다. 이두, 삼두, 뭐 백두. 웨이브 외두입니다. 웨이브 외두. 이렇게요. 그리고 레드핑클 초라. 그리고 이 아이는 바닐라비스 금인데요. 이 아이는 어차피 방송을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얘는 포장에 문제가 있어요.
잘 굳혀진 일반 바닐라비스 금 말고 일반 금도, 아, 일반 바닐라비스도 어, 포장을 잘한다고 했는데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지고 꺾이고. 얘는 파티 드레스라는 아이인데요. 아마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되게 이뻐요. 근데 가격이 짱짱합니다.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이거 한번 보실까요? 앙떼떼인데요. 원래 애두였었어요. 그런데 보시죠. 새쿠 자구가 목도리 두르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얘가 묵어야 이렇게 새카맣게 마치 젤리처럼 이렇게 되죠. 근데 얘는 삼두거든요. 앙떼떼 삼두인데 애두보다 나이는 덜 먹었어요. 그래서 그 새카만 부분에 좀 덜하죠. 그런데도 이쁘죠. 얘보다 애두보다 덜 먹었을 뿐이지 얘도 꽤 묵둥이랍니다. 잘 굳혀지고 있네요. 아주 멋집니다. 앙떼떼입니다. 앙떼떼 매력이 진짜 이거죠. 앙떼떼. 콜로라도입니다. 환엽 콜로라도. 원래 애두였었는데요. 지금 새쿠가 이렇게 나와서 멋있게 자라고 있네요. 애들은 대품이에요. 그리고 출산들 하죠. 쫙쫙 커서 어, 화분을 다 채우는 그런 아이죠. 콜로라도였습니다. 이 아이는 라피네 루즈입니다. 어, 얘가 또 묵어질수록 이쁜 아이죠. 묵어질수록 잎장도 단단하고 색도 멋있게 들죠. 어느 정도 굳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라피네 루즈였습니다. 이건 모노금인데요. A급 금이에요. B급이 아니고 완전 A급이죠. 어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진짜 금이 환상적으로 들었죠. A급 모노금입니다.
안젤리나가 많이 묵었는데도 제가 분갈이 해갖고 많이 묵어서 얼굴을 좀 줄이려고 하는데 많이 굳혀졌는데도 얘가 이렇게 확 지네요. 확 져. 안젤리나 단단한데 안젤리나였습니다. 아르간이라는 명품 창입니다. 얘는 여름에도 색을 거의 안 빼요. 뺀 게 이 모양이니까 아마 색이 들면 화려할 겁니다. 아르간이었습니다. 아까 그 콜로라도가 어, 이렇게 크는 아이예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충분히 되죠. 이렇게 크는 아이입니다. 콜로라도가. 이 아이는 아마 봉황 같기도 하고요. 이름표가 없는데 군생이죠. 얘도 뭐 센치로 재면은 이십삼, 사 이렇게 나오는 애고요. 색깔이 이렇게 잘 드네요. 저희는 창을 자구가 나온다고 그래서 잽싸게 따가지고 번식시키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면 훨씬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멀로입니다. 멀로. 삐에로가 참 색깔 좋네요. 그런 거면 창이 색은 이뻐요. 다육이었습니다.